조선왕조 오백 년 태조실록 네 번째 이야기, 아집으로 망한 고려 오백 년 간추린 야사입니다. 천삼백삼십팔 년 우왕은 최영의 말만 듣고 이성계와 조민수에게 요동정벌을 명령한다. 조정은 정벌의 구실을 명나라가 철령에다가 철령위를 세우고자 했기 때문에 이를 반대하기 위한다는 명분을 내세웠다. 하지만 이런 이유가 아니었다. 다시 말해 이성계의 세력이 날로 커져가면서 그가 왕이 된다는 소문이 나돌았고, 이에 최영은 듣고만 있을 수가 없었기에 견제의 수단으로 그에게 요동정벌을 명령했던 것이다. 한마디로 최영의 세력이 커져가는 이성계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가 역부족이자 그에게 요동정벌이라는 구실을 내세워 약간의 실수도 트집으로 잡아 처치하려는 훈계도 포함되어 있었다. 그래서 최영은 요동정벌을 우왕에게 권했던 것이다. 그러자 공산 부원군 이자송이 이 말을 듣고 최영의 집으로 찾아가 요동정벌이 잘못된 것이라며 만류했다. 장군, 요동정벌은 우리에게 아무런 이득도 없는 백해무익한 것이요. 도리어 대국을 치다가 백성들에게 화가 돌아올까 걱정이 된다오. 그래서 요동정벌을 철회하는 것이 좋을 듯 싶소이다. 그러자 최영은 눈을 부라리면서 이렇게 말했다. 당치도 않은 말을 하시는군요. 공산 부원군께서는 정세를 그렇게 읽지도 못하오. 요동을 정벌해야만 우리 백성이 편안하게 자손 만대로 태평성대를 누릴 수 있단 말이오. 이자송이 돌아간 그 다음날 최영은 도리어 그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화옥시켰다. 그런 다음 무자비한 고문을 가한 뒤 유배지로 보낸 다음 자객을 시켜 그를 제거하고 말았다. 이런 일을 전해들은 우왕은 겁에 질려 최영의 말에 무조건 따르겠다고 마음먹고 요동 정벌을 허락했던 것이다. 우왕은 곧바로 봉주로 행차해 최영과 이성계를 조용히 불렀다. 경들은 요동 정벌에 최선을 다해주기 바라오. 우왕의 말에 이성계는 시기나 현실적으로 요동 정벌이 불합리하다는 것을 이렇게 설명했다. 폐하, 현 상황에서는 요동 정벌이란 당치도 않습니다. 첫째, 소국이 대국을 공격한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고, 둘째는 여름철에 군사를 움직인다는 것은 사기를 저하시키는 것이 되고, 셋째, 나라 안의 모든 군사를 요동정벌에 출진시키는 것은 왜구에게 안방을 내주는 것과 같고, 넷째는 날씨가 덥고 비가 내리는 시기라 군사들이 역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디 폐하께서 요동정벌 계획을 물리시기 바라옵니다.
그러나 우왕은 최영의 눈치를 보면서 이성계의 말이 틀리고 자신의 주장이 옳다며 듣지 않았다. 이 장군, 나라에 충성하고자 하는 장군의 충정을 알고 있소이다. 하지만 조정 대신들과 논의한 끝에 이미 출사를 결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나로서도 어쩔 수가 없구려. 하지만 우왕의 이런 말에도 불구하고 이성계는 여러 번 출사를 거둬들일 것을 건의했지만 결국 듣지 않았다. 그러자 이성계는 아무 말 없이 대전에서 물러나와 눈물을 흘리면서 탄식했다. 아, 이 일을 어찌할꼬. 이제부터 백성들의 불안이 시작되는구나. 한탄스럽구나. 그해 오월 이성계는 우군 통도사로 임명되어 부장 이두랑과 좌군 통도사를 맡은 조민수와 그의 부장 심덕부와 함께 요동을 정벌하기 위해 출전했다. 그러나 요동정벌은 도저히 승산이 없는 싸움이란 것을 알고 있는 이성계는 압록강을 건너 위화도에 들어섰다가 좌군 통도사와 함께 회군하기로 결정했다. 이에 앞서 이성계와 조민수는 다시 한번 우왕에게 간곡한 심정으로 상소문을 올렸다. 폐하 신들이 압록강을 건너 위화도에 도착한 순간부터 장맛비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개울물이 넘치는 바람에 수백 명의 군사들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물귀신이 되었습니다. 이곳서 발이 묶여 있다간 군량미만 줄어들 것입니다. 군량미가 부족하면 전쟁을 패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폐하 선처해 주십시오. 더구나 약자가 강자를 섬기는 것이야말로 백성들의 안전을 위하는 길인 줄 아옵니다. 또한 외국의 잦은 침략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피폐해져 있는 가운데 갑자기 대국을 징벌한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고 생각되옵니다. 폐하께서 현명한 판단으로 부디 저희 충언을 헤아려 주시어 회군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상소를 받은 우왕과 최영은 이들의 상소를 이런 죄에 묵살하고 아무런 해답도 보내지 않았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이성계는 한동안 말을 읽고 있다가 갑자기 뭔가 결심한 듯 장수들을 불렀다. 그대들에게 내 답답한 심정을 털어놓겠다. 지금 우리 군사들이 명나라 국경을 침범하는 순간부터 나라뿐만 아니라 선량한 백성들까지 불행에 휩싸일 것이다. 그래서 내가 폐하에게 간곡한 심정으로 상소를 올렸지만은 아예 눈과 귀를 막고 계시는 것 같아 걱정이 태산이구나. 지금 심정 같아서는 나를 따르는 그대들과 함께 폐하를 둘러싸고 있는 간신배들을 제거하고 백성들을 구하고 싶구나. 아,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꼬.
이성계 이런 호소에 여러 장수들은 이구동성으로 대답했다. 장군, 우리들은 장군의 뜻에 따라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이 나라 사직을 보존하고 백성들을 구할 분은 오직 장군밖에 없습니다. 분부만 내려주신다면 기꺼이 장군을 따르겠습니다. 이에 힘을 얻은 이성계는 곧바로 회군을 결심하고 부하 장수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회군했다는 정보를 들은 우왕은 급히 말을 재촉해 송도로 돌아왔다. 그때 송도에 남아있던 다른 장수들과 군사들은 최영을 단죄하라고 상소문을 우왕에게 올렸다. 그렇지만 우왕은 자신의 장인인 최영을 제거하라는 이들의 상소문을 묵살했다. 그런 후 설장수에게 명해 다른 장수를 회유하여 또다시 파병케 했다. 그러나 이들은 군사들을 데리고 도성문 밖으로 나갔지만 출전하지 않고 주둔만 했다. 이를 보고받은 우왕은 최영에게 명령해 군사들을 소집하여 사대문을 지키게 했다. 이와 함께 이성계와 조민수를 비롯해 여러 장수들의 직함을 삭탈시키고 항전태세를 갖추었다. 얼마 후 좌군 조민수는 선의문으로, 우군 이성계는 숭인문으로 향해 성문을 지키고 있던 군사들을 쉽게 제압하고 들이닥쳤다. 그러자 성 안에 있던 모든 백성들은 이들의 회군을 환영하면서 반갑게 맞이했다. 이에 힘을 얻은 이성계와 조민수 군사들은 최영을 체포하기 위해 앞으로 나아갔다. 얼마 후 조민수는 검은 깃발을 앞세우고 영의교에 도착했지만은 최영의 군사들이 항전하는 바람에 멈추고 말았다. 그렇지만은 이성계는 황룡 깃발을 앞세워 선죽교를 지나 남산으로 무난히 진격했다. 이때 최영의 군사들은 이성계의 군기를 보고 겁에 질려 허겁지겁 도망가고 말았다. 허탈감에 빠진 최영은 남은 군사들을 데리고 우왕이 있는 화원으로 들어와 방어벽을 구축했다. 그러자 이성계는 안방사 북령으로 올라가 소라나팔을 불어 군사들에게 화원을 수백 겹으로 포위하게 했다. 그런 다음 이성계는 최영을 내놓지 않으면 군사들에게 공격을 내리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 이때 우왕은 영비를 비롯해 최영과 함께 팔각전으로 자리를 옮긴 후 이성계의 요구에 응하지 않았다. 어쩔 수 없이 이성계는 군사들을 하원으로 진격시켜 수색에 들어갔다. 이에 겁에 질린 우왕은 장인 최영의 손을 잡고 울기만 했다. 최영은 왕에게 공손하게 인사를 나눈 후 이성계의 부하 장수인 충보를 따라 나섰다. 걸어 나오는 최영에게 이성계는 안타까운 심정을 이렇게 토로했다. 장군, 이번 변란은 나의 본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하오. 장군이 더 잘 알고 계셨을 것이오. 요동정벌은 나라와 백성들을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나라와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물리적 수단을 취할 수밖에 없었소이다. 안녕히 가시기를 기원하겠소. 똑바로 최영은 고병현 현재의 고향으로 기양사를 갔고 우양에게 직위가 삭탈된 이성계와 조민수를 비롯해 삼십육 원수는 제자리를 찾았다. 얼마 후 최영은 조인옥 등이 그에게 죄를 물어 상소함에 따라 형장에서 목이 잘리고 말았다. 이때 최영은 칠십삼 세의 고령이었지만 사명 순간까지 안색 하나 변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가 죽자 성안의 모든 백성들은 그를 위해 조상했다고 전해진다. 최영이 죽은 해 유월, 이성계는 우왕을 폐하고 그의 아들 창을 왕위에 올려 홍무 연호를 다시 사용했다. 폐위된 우왕은 강화도로 유배되기 전날 밤 이성계와 조민수를 제거하기 위해 스스로 갑옷을 입고 팔십여 명의 내시들을 무장시켜 그들의 집으로 찾아갔다. 하지만 이성계와 조민수는 집에 있지 않고 성 외관, 외곽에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사는 실패하고 말았다. 천삼백팔십구 년 창을 폐한 후 강화도로 추방되고 정창군 요를 왕위에 오르게 하였다. 이 사람이 바로 고려 마지막 임금인 공양왕이다. 그가 왕위에 오른 사건은 다음과 같다. 어느 날 최영의 생질인 김조가 정득후와 함께 비밀리에 여흥으로 유배되어 있는 폐왕 우를 만나 눈물을 흘렸다. 그러자 우왕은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이들에게 토로했다. 울지 마시오. 이제 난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요. 그래서 생각한 것인데 지금 나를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장사 한 명만 있다면 대역죄인 이성계를 단칼에 제거할 수 있는데 이성계를 죽이지 못하고 내가 먼저 죽는다면 저승에서 선왕들을 뵐 날이 없소. 자신의 억울함을 두 사람에게 피력한 우왕은 칼 한 자루를 정득후에게 조심스럽게 건네주면서 거사할 것을 명했다. 우왕에게 칼을 받은 정득후는 거사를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다짐한 후 송도로 돌아왔다. 송도로 돌아온 그날 밤 고려의 국운은 이미 그루어졌다고 판단한 정득후는 곧장 이성계를 찾아가 우왕의 음모를 발고했다. 이에 이성계는 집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 김조를 체포한 다음 국문에 붙이기로 마음먹었다. 그리고 이성계는 심덕부, 지용기, 정몽주, 설장수, 성석린, 조준, 박이, 정도준 등을 한자리에 불러 국문에 대해 논의했다.
우와 창은 원래 왕씨의 자손이 아니오. 그렇기 때문에 종묘를 받을 자격이 없소. 이와 같은 결론을 도출해낸 이성계와 대신들은 정비를 찾아가 이를 고하고 교지를 내리게 하여 우를 강릉으로 창을 강화도로 유배시켰다. 유배 다음날 정창군 요를 왕씨 집안의 적용 적자라며 왕위에 오르게 했다. 요가 임금자리에 오른 지 얼마 후 윤해종이 우와 창을 차명해야 한다는 상소문을 올렸다. 힘없는 임금은 어쩔 수 없이 명령을 내려 강릉에서 창은 강화에서 차명시켰다. 이 사실을 들은 우왕의 비였던 영비는 소리를 내어 통곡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어찌할꼬 내 신세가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잘못이 컸기 때문인 것을. 태조실록 네 번째 아집으로 망한 고려 오백 년 편이었습니다. 태백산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